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엘리우드 킵쵸게는 인류 역사상 최초로 마라톤 풀코스를 두 시간 이내에 완주했습니다. 비공식 기록이었지만 전세계 팬들은 열광했고 새로운 마라톤 시대의 서막이 열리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라톤은 선수 개인의 능력과 고도의 기술이 융합될 때 한계에 도전하고 한계를 능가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나이키는 러너의 에너지 소모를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엘리트 선수들이 자신의 한계를 시험할 수 있게 나이키 줌X 베이퍼플라이 사 퍼센트를 출시했습니다. 당시 나이키는 줌엑스라는 나이키만의 초경량 폼을 사용했지만 폼에 관한 내용보다는 midsole에 포함된 탄소 섬유판이 이슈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주제는 바로 러닝화에 포함된 탄소 섬유판입니다. 탄소 섬유는 오랫동안 스포츠의 기술 진화와 함께했습니다. 다른 소재보다 가볍고 견고하며 반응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레이싱카, 자전거 등 기록을 측정하는 스포츠에서 주로 사용됐습니다. 하지만 러닝화에도 탄소 섬유의 날개가 달리며 마라톤 시장에 혁신을 일으켰습니다. 선수들의 기록을 끌어올리는 것은 물론이고 전세계 메이저 대회에서 우리는 탄소 섬유판이 있는 신발을 시상대에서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궁금증이 생길 것입니다. 러닝화에 탄소 섬유가 들어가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러닝화에 탄소 섬유판을 사용하는 목적은 러너의 발이 땅에 닿을 때 에너지를 저장하고 발을 미는 순간 에너지를 방출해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경량화된 폼과 탄성이 강한 탄소 섬유판이 결합하며 에너지 회수가 더욱 향상된다고 합니다. 또한 탄소 섬유판이 러너의 발목 관절을 안정화하고 종아리의 하중을 줄이고 발가락을 곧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에너지 손실을 줄이고 러너의 부상 위험을 낮추기 때문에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러너에게 경쟁력을 갖추게 합니다. 그럼 탄소 섬유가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러닝화는 기본적으로 outsole, midsole, insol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탄소 섬유판은 영 점 오에서 일 밀리미터 두께로 특정 러닝 스타일에 적합한 모양으로 midsole의 척추 역할을 합니다. 나이키 베이퍼플라이의 경우 midsole의 주걱 모양으로 박혀 있습니다. 많은 러너분들은 탄소 섬유판이 들어간 신발이 어떤 러너에게 적합한지 궁금할 것입니다. 우선 탄소 섬유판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midsole에 있는 탄소 섬유판은 달릴 때마다 폼을 압축하고 빠르게 확장하여 러너에게 에너지를 돌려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빠른 속도로 달리는 러너들이 탄소 섬유판의 장점을 잘 사용할 것이고 주로 midfoot과 forefoot 러너를 위해 디자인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이키뿐만 아니라 많은 러닝 브랜드들이 반응성이 뛰어나고 탄소 섬유판을 사용한 러닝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탄소 섬유판을 사용한 러닝화를 보면 호카 카본 엑스 투, 브룩스 하이페리온 엘리트 투, 뉴발란스 퓨어셀 알씨 엘리트, 서코니 엔돌핀 프로, 아식스 메타레이서, nike 줌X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퍼센트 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러닝화가 출시된 것을 봐도 마라톤 시장에서 탄소 섬유판의 기술 혁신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많은 브랜드가 꾸준히 새로운 러닝화 기술을 선보이고 있고 러너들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해 신기록을 하나하나 경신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록 경신에 대한 육상계의 의견은 분분하다고 하는데요. 누군가는 러너들을 위한 불가피한 기술적 혁신이라고 하며 누군가는 기술 도핑을 언급합니다. 기술 도핑을 언급하는 측은 첨단 기술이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개인의 퍼포먼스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탄소 섬유판은 시대적 상황에 맞춘 불가피한 기술 혁신? 아니면 기술 도핑?